KIA 타이거즈의 운명을 가르는 외국인 선수들의 명운. 과연 누가 생존할 것인가? 이천이십오 시즌이 저물어가는 가운데 전년도 통합 우승의 영광을 누렸던 KIA 타이거즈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직면해 있다. 디펜딩 챔피언의 위상과는 달리 올해 가을야구 진출 가능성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는 현실이 팬들과 구단 관계자들을 우울하게 만들고 있다. 기대와 현실 사이의 큰 괴리. 기아의 이번 시즌 부진에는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 핵심 선수들의 연이은 부상이라는 악재도 있었지만 무엇보다 외국인 선수들의 기대치 대비 저조한 성과가 가장 큰 아쉬움으로 남는다. 막대한 투자에도 불구하고 용병농사가 기대만큼의 결실을 맺지 못한 상황은 구단 입장에서도 상당한 고민거리가 되고 있다. 이제 시즌이 마무리되어 가면서 구단의 관심사는 자연스럽게 다음 시즌을 향하고 있다. 특히 외국인 선수들의 거취 문제는 기아의 미래 전력 구성에 있어 핵심적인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팬들 역시 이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제임스 네일, 아쉬운 마무리를 보인 에이스의 딜레마. 우완 투수 제임스 네일, 삼십이 세, 은 지난 시즌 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핵심 전력이다. 그의 활약에 힘입어 기아는 올 시즌 백팔십만 달러, 약 이십사억 원, 라는 상당한 금액으로 그와의 재계약을 성사시켰다. 이는 구단이 그에게 거는 기대와 신뢰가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통계적으로만 보면 네일의 올 시즌 성과는 결코 나쁘지 않다. 평균 자책점 이 점 이오라는 수치는 리그 전체에서도 상위권에 해당하는 훌륭한 기록이다. 총 이십칠 번의 등판 중 무려 십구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 선발 투수가 육 이닝 이상을 던지면서 삼 자책점 이하로 실점하는 것을 기록했다는 점도 그의 안정적인 투구를 증명한다. 하지만 야구는 혼자서 하는 스포츠가 아니다. 네일이 아무리 좋은 투구를 해도 타선의 지원이 뒤따르지 않으면 승리로 이어지기 어렵다. 실제로 그는 올 시즌 단 팔 승에 그쳤으며 사 패라는 기록도 함께 남겼다. 이는 순전히 네일 개인의 능력 부족이라기보다는 팀 전체의 공격력 부족에서 비롯된 결과라고 봐야 할 것이다. 더욱 아쉬운 것은 시즌 막판 네일의 갑작스러운 이탈이다. 지난 십오일 캐치볼 훈련 중 팔꿈치 불편함을 호소한 네일은 다음날 예정되었던 한화 이글스전 등판을 건너뛸 수밖에 없었다. 이후 추가 검진 결과 시즌아웃이라는 진단을 받게 되었다. 네일의 로테이션 이탈 타이밍은 기아에게 치명적이었다. 당시 기아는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한 오 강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에이스급 투수의 갑작스러운 공백은 팀 전체에 큰 타격을 주었다. 이는 결국 기아의 가을야구 진출 가능성을 더욱 희미하게 만드는 요인 중 하나가 되었다.
네일의 재계약과 관련해서는 여러 변수들이 존재한다. 우선 그의 건강 상태에 대한 정확한 진단과 회복 여부를 확인해야 한다. 팔꿈치 문제는 투수에게 있어 매우 민감한 부위이기 때문에 충분한 검토가 필요하다. 또한 네일의 나이와 실력을 고려했을 때 메이저리그 복귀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다. 이 모든 요소들이 기아와의 재계약 협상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아담 올러, 막판 스퍼트로 어필하는 십 승 투수. 우완 투수 아담 올러는 올 시즌 기아에서 가장 많은 승수를 올린 투수다. 이십오 경기에 출전해 백사십사 이닝을 소화하며 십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사라는 기록을 남겼다. 기아 투수진에서 유일하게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한 그의 존재감은 상당했다. 올러 역시 이십오 경기 중 십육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선발 투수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하지만 그의 시즌도 순탄하지만은 않았다. 전반기 막판 팔꿈치 염증으로 인해 칠월 한 달 동안 등판하지 못하는 공백기를 겪어야 했다. 복귀 직후인 팔월의 성적은 다소 아쉬웠다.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이육이라는 기록은 부상 전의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다. 많은 이들이 올러의 컨디션 회복에 대해 우려를 표했던 것도 이 때문이다. 하지만 구월 들어 올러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달 사 경기에서 이 승을 올리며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이라는 뛰어난 기록을 남기고 있다. 이는 시즌 초반에 좋은 모습을 다시 찾았음을 의미한다. 특히 팀이 어려운 상황에서 보여준 이런 막판 스퍼트는 그의 재계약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올러의 경우 건강 상태와 최근 폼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네일보다는 재계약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 보인다. 물론 구단이 얼마나 그를 높게 평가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현재로서는 긍정적인 신호들이 더 많다. 패트릭 위즈덤, 파워는 있지만 아쉬움이 남는 장거리포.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 삼십사 세, 위 올 시즌은 명암이 극명하게 갈린다. 메이저리그에서 통산 팔십팔 홈런을 기록한 그의 장거리 타격 능력은 여전히 건재함을 보여줬다. 올 시즌 삼십삼 홈런, 팔십일 타점, 장타율 영 점 오이육이라는 수치는 분명 인상적이다. 특히 삼십 홈런을 넘긴 것은 그의 파워가 여전히 KBO 리그에서 통용된다는 증거다. 하지만 위즈덤의 성과를 완전히 만족스럽다고 보기는 어렵다. 가장 큰 문제는 타율이다. 영 점 이삼사라는 타율은 주축 타자로서는 다소 아쉬운 수준이다. 홈런은 많이 쳤지만 전체적인 타격 기여도 측면에서는 기대치에 못 미쳤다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 더욱 아쉬운 것은 득점권 상황에서의 타율이다. 영 점 이영삼이라는 득점권 타율은 클러치 상황에서의 집중력 부족을 보여준다. 야구에서 득점권 타율은 선수의 진정한 가치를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데 위즈덤은 이 부분에서 팬들과 구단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다. 최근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전에서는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준다는 구단 방침에 따라 선발 라인업에서도 제외되었다. 이는 구단이 위즈덤에 대한 평가를 어느 정도 내린 것으로 해석될 수 있는 대목이다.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 위즈덤의 재계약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아 보인다. 파워 하나만으로는 KBO 리그에서 성공하기 어렵다는 것을 이번 시즌이 여실히 보여줬기 때문이다. 물론 그의 홈런 생산력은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전체적인 타격 기여도와 팀에 미치는 임팩트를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구단이 다른 선택을 할 가능성이 높다. 기아의 고민 깊어지는 오프시즌 전략. 기아 구단 입장에서는 이번 오프시즌이 매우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보인다. 디펜딩 챔피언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키지 못한 아쉬운 시즌을 뒤로하고 내년 다시 우승 경쟁에 나설 수 있는 전력을 구성해야 하기 때문이다. 네일과 올러 두 투수의 경우 각각 다른 접근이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네일은 건강 상태와 메이저리그 진출 의사, 그리고 요구 조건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한다. 만약 건강에 문제가 없고 합리적인 조건에서 재계약이 가능하다면 긍정적으로 검토할 만하다. 하지만 부상 위험과 나이를 고려했을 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올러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재계약 가능성이 높다. 막판 좋은 폼을 보여준 것도 플러스 요인이고 십 승이라는 성과도 의미가 있다. 다만 팔꿈치 부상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철저한 검토는 필수다. 위즈덤의 경우에는 새로운 외국인 타자 영입이 더 현실적인 선택으로 보인다. 물론 그의 장거리 타격 능력은 여전히 매력적이지만 종합적인 타격 기여도와 나이를 고려했을 때 다른 대안을 찾는 것이 팀을 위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다. 외국인 선수 시장의 트렌드 변화. 최근 KBO 리그의 외국인 선수 시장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 과거에는 단순히 개인 스탯이 좋은 선수를 영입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과 케미스트리까지 고려하는 추세다. 특히 투수의 경우 단순히 평균 자책점이나 승수만으로 평가하지 않는다. 팀의 전체적인 로테이션에서의 역할, 부상 위험도, 나이와 컨디션 유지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네일과 올러는 각각 장단점이 명확하다.